안녕하세요. 김미라입니다. 오늘은 윗사람의 잘못이 보일 때 바른 대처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. 직장 상사나 윗사람의 잘못된 행동이 보일 때 윗사람을 도와준다는 명분 하에 말을 해드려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스러울 때가 있을 겁니다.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이런 바른 분별력이 없어서 윗사람을 도와준답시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적지 않은 타격을 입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. 이것을 소위 경상도 말로 오지랖을 떨었다고도 할 수 있고요. 주제넘는 잘난 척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직장 상사나 윗사람의 잘못된 행동이 보일 때 바른 분별법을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. 먼저 내가 갑인지 을인지 그 포지션 위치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배우게 되었습니다. 나의 위치가 지금 갑인지 을인지, 갑은 을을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갑이라고 하고요. 을은 갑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갑은 나이가 많다고 갑이 될 수 있을까요? 나이가 많은 것은 갑하고 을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상대로부터 뭔가 얻어야 할 것이 있다면은 을이 됩니다. 갑은 줄 수 있는 위치이고요. 을은 이제 갑에게서 얻어야 하는 위치가 을입니다. 예를 들어 돈이 필요하면은 돈을 가지고 있는 자가 갑이 되겠죠. 마찬가지로 지식이 필요하면 지식을 가진 자가 갑이 될 것입니다. 도움을 받고 있는 을의 위치이면서 갑을 도와준다고 갑의 어떤 약점이나 안 좋은 행동을 내가 그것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말씀을 드리면은 그게 결국은 갑으로부터 안 좋은 이런 이제 피해를 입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희 경험상도 그렇고요. 예를 들면은 과장이 어떤 부장님의 어떤 성격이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조금만 조금 이렇게 바꾸면은 더 좋겠다는 생각에 말씀을 드렸다가는 결국은 윗사람으로부터 어떤 안 좋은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. 우리 자연에는 질서가 있듯이 사회에도 질서가 있고요. 그 질서를 무시하게 되면은 우리는 본의 아니게 어려움이나 힘듦을 이렇게 겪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. 을로서 이제 이런 윗사람의 안 좋은 행동, 나쁜 행동을 봤다고 하더라도 그 올바른 처신은 갑의 어떤 그런 모습을 바로 잡아 주려고 그것을 도와준다는 명분으로 절대 말씀드리거나 지적하거나 간섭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대신에 이 사람의 좀 안 좋은 행동이나 잘못된 행동, 모순된 행동을 보고 내 행동을 점검을 해서 나는 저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죠. 그렇게 한다면은 나는 나중에 또 윗사람이 되고 갑이 되면은 좀 더 그런 우수한 행동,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리고 만약 내가 갑의 위치에 있다면은 을의 안 좋은 점이나 약점을 이해되게 잘 설명을 해주어서 을이 좀 더 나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이 을로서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갑은 을을 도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갑이고요. 을은 갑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윗사람이나 상대방이나 어떤 안 좋은 행동, 잘못된 행동, 모순된 행동을 이렇게 지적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내 자신이 갑인지 을인지 갑을 관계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갑의 경우라면, 갑의 위치에 있다면은 을이 이해되게, 또 을이 무안하지 않게, 을이 상처받지 않게 잘 설명을 해주어서 갑으로서 을의 안 좋은 행동을 이렇게 잡아주는 것이 갑의 의무이자 을을 돕는 것이 될 것입니다. 그렇지 않고 이제 내가 갑이 아니라 을일 경우에는 절대 갑을 이해되게 설명을 할 수도 없고요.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을은 갑의 행동을 지적하거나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로 가져와서 나는 저런 행동보다 더 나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나의 공부로 잡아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